이 팬분들, 저도 살짝 물음표가 있었습니다, 사실. 근데 와, 엔딩 포즈를 하면서 카메라가 쭉 들어가면서 눈빛이 저랑 마주치는데 그 울림과 떨림이 있더라고요. 그 간절함과 설레임과 이게 다 그대로 전달이 돼서 아, 이게 다르구나. 그래서 모든 캐릭터 분들이 오디션 할 때 본인의 매력을 다 충분히 보여주셔서 아마 어, 본인들이 원래의 본캐로 활동했을 때 팬층보다도 더 큰 팬들이 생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심지어 저는 그래서 엠씨 붐님 볼 때마다 그 그렇게 설레기 처음이에요.
아, 너무
아, 제
너무
아, 너무
앞에서 아, 왜냐면 이렇게 쓰고 보니까
멋있어요.
잘생겨져서.
바로 앞에 너무 잘생긴 거예요.
맞아.
아.
최대한 부탁을 드렸어요. 예, 최대한 제가 현실에서 이번 생에서 못한 거를 충분히 말씀을
아. 아, 네네.
저도 예뻤죠.
드렸습니다.
저도
아유,
예, 너무나
괜찮았죠.
뭐 원조 요정 살아났죠.
아,
아, 아 근데 진짜 모든 캐릭터들이 다 너무 예쁘고 훌륭하니까.
예.
어, 아이키 씨는 거의 요정
아, 저는 예.
아이키 씨, 아 요정
빨간 헤어 너무 인상적이었습니다.
네. 전 거기서 살고 싶어요, 계속.
아, 그 만족하시나요?
의상이 대박이었어.
예, 그 캐릭터에 아이키 씨.
네.
펭수만 그대로입니다.
네.